어, 나 한 다섯 병?
네 병에, 네 병 마시는데 여덟 병 먹는다 그러고.
그리고 자기가 막 무용담을 얘기하잖아요. 와, 그때 나 빼고 다 죽었잖아.
음.
이러면서 <laughs> 허세를 되게 부리게 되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시작한 호롱맨입니다.
김 사장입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뭐냐면 신년이 되면서 무슨 해죠?
을사년의 해죠. 맞죠?
을사년의 해.
파란 뱀의 해입니다.
제가 또 뱀띠잖아요.
음, 제가 돼지띠입니다.
음. <laughs> 둘 다 갖고 있으면 되죠 뭐. 음.
<laughs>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새로 스무 살이 되시는 분들 또는 서른 살이 되시는 분들 또 마흔 살이 되시는 분들 뭐 여러 가지 있으실 테지만 저희가 이십 대, 삼십 대, 저희는 아직 삼십 대니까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누구인가? 네. 그쵸.
혹시 그거 기억나요? 스무 살 돼서 처음 술을 먹었던 날.
아, 기억납니다. 자랑스레 무슨 암행어사 출두하는 것 마냥 이거 하나 <laughs> 딱 들고 나서 보여드리고 이제 지문까지 검사하고 올리면 무조건 한 번 더 이렇게 위로 올리라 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스캐너로.
그거 한 번 하는데 되게 그게 뭐라고.
친구들이랑 동네 호프집 가서 안주를 뭘 시켜야 되는지 술은 뭘 시켜야 되는지 몰라. 내가 맞는 주종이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때는. 그래서 일단 소주 하나, 맥주 하나, 아버지 드시는 거 비슷한 거 있잖아요.
음,
뭐 참이슬이든, 그리고 그때는 뭐 카스 뭐 이런 거.
그쵸, 그쵸. 음,
안주 시킬 돈이 어딨어? 돈이 어딨어? 깡냉이 주면은 깡냉이랑 먹는 거야.
그때는, 그때는 무조건 카스랑 하이트였죠. 다른 게 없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처음 술 마실 때 그런 느낌 든 적 없으세요? 취하는 게 뭔지 모르니까 혹시 나 술 잘 마시는 건가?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뭔지 알지?
그쵸.
혹, 혹시 나, 내가 모르는 내가 사실은 주당이 아니었을까?
그러다가 이제 실려가죠.
근데 어느 순간 정신 차리면 막 바닥에 있어. 혀 막 아스팔트에 있고 막.
이게 그 술부심 자체는 이십 대가 훨씬 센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누가 이제 그런 식으로 도발을 하면 끝까지 가야 되고 막.
<laughs> 쫄? 이거 한번 <laughs> 들으면은 끝장납니다.
어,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가요.
뭐 빼는 거야? 뭐 밑잔이야? 막 이런 얘기.
네. 근데 이제 삼십 대 때는 사람이 겸손해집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다음 주제하고도 연결이 되는데 내일이 두려운 거야.
아, 그쵸. 내일이 두렵기도 하고 이게 삼십 대들은 특히 일부러 줄여요. 얼마나 드세요라고 물어보면은 내가 한 네 병 마신다 그러면 두 병 마신다 하고 이렇게 일부러 줄이는데 이십 대 때는 어, 나 한 다섯 병?
그렇지. 네 병에, 네 병 마시는데 여덟 병 먹는다 그러고.
<laughs> 그리고 자기가 막 무용담을 얘기하잖아요. 와, 그때 나 빼고 다 죽었잖아.
음.
이러면서 <laughs> 허세를 되게 부리게 되죠.
이게 삼십 대가 되면서 그렇게 되는 이유가 경제적인 이유도 조금 있어요. 왜냐면 내가 내일 당장 일을 해야 되는데 내일에 타격이 올까 봐.
아, 그쵸. 그쵸.
자영업자들은 내일 장사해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그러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어느 정도의 여유 공간을 남겨놓으려고 밑장을 깐다 해야 되나요?
음. 음, 음. 이십 대 때는 돈이 없으니까 뺏길까 봐.
아, 오히려.
어.
빡하게.
안주도 막 집어먹어. 저 원래 잘 안주 잘 안 먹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근데 술 마실 때, 술 마실 때, 예.
어쩌다가. 아, 술 마실 때.
안주 <laughs> 어쩌다가라니.
아, 그래서 술을 끊고서 큰일이 났네요.
그렇죠. 예.
차라리 술을 다시 드시.
그때는 돈이 없으니까 지금 앞에 있는 게 공용이잖아.
그쵸.
많이 먹어야 이득이라고.
그리고 흔히 말하는 뿜빠이라고 하죠.
음, 음, 음.
나눠 더치파이를 하는데 그거를 먹은 비율만큼 내는 게 아니고 그냥 머릿수로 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안주 나오면은 안주도 여러 개 못 시켜요, 그때는.
근데 이제 삼십 대 되면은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래, 이 정도야 뭐. 경제적인 여유에서 나오는 그게 있거든요.
그쵸.
분명히 어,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건 아니지만 이십 대 때보다 많이 벌겠지만,
그쵸. 이제 월급이라는 안정적인 수익이 있다 보니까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외모, 좀 스타일이든가.
아, 외모요. 많이 바뀌었죠, 이것도.
이십 대 때는 도전이거든요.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부터 다 입어봐, 일단.
남들 하는 건 다 하고 싶고.
어, 남자들은 선택지가 많이 없어요, 사실.
그쵸.
여성분들에 비해서는 선택지가 좀 좁은 편이에요. 그래서 다 해봐. 다 해봐도 될 정도야.
음,
그 다음에 삼십 대가 되면 자리를 잡게 되죠. 자기 스타일이요.
그쵸, 그쵸.
머리 스타일이라든지 아니면은 외모 스타일이라든지 옷 스타일이라든지 이게 정착을 해요.
그쵸.
그러면서 연애로 또 넘어가요. 이러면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분명해져.
이상형이 이제 확고해지는 거죠.
어, 그렇지. 내가 이상형까지는 아니더라도 원하는 여성상이 확고해지니까.
맞아요. 이게 큰 이제 빅데이터들을 통해서 좁혀지는 거예요.
음, 아, 그렇지.
이제 점점 나는 이런 사람과 만나봤는데 별로였던 기억이 많다 하면은 그 사람이 이제 이상형에서 멀어지는 거고, 이런 빅데이터가 이렇게 많이 모인 게 그래도 삼십 대는 돼야지 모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십 대 때는 잘 몰라.
연애 많이 하셨잖아요, 이십 대 때. 지금도 세네 다리 걸치고 계시고.
저는 뭐 <laughs> 왜 갑자기 <laughs> 이거 써있지도 않은 걸 왜 갑자기 말해요? 이십 대 때 연애 많이 했죠. 전 빅데이터 저 거의 에이아이예요.
예, 애드립 잘 들었습니다. <laughs> 아시겠지만 제가 한 명하고 친해지면 오래 보고 자주 보고 막 이런 스타일이라서.
음, 이게 정확히 뭐냐면 스톡홀름 증후군이라고 <laughs> 본인이 이게 무서운 건지 이 사람을 좋아하는 건지 모르는 거야.
아, 나, 어, 뭔 소리 하나 했다. 씨. 한 명만 걸려. 바로 결혼이야.
외모만 이쁘면 돼요.
어, 어.
근데 이제 점점 생각하는 거를 보게 되고 그 사람의 사상 그리고 멋있는 사람을 되게 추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추구미 자체가.
이십 대 때는 외모 하나만 맞아도 고야.
네.
요즘은 따지는 뭐 다섯 가지가 있어. 하나만 안 맞아도 아, 좀 이렇게도 해.
음,
제가 이십 대 초반 때 가장 주된 고민은 뭐였냐면 말씀하셨듯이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뭐라도 해야 될 텐데 이게 제가 가장 고민이었고 이십 대 중반 가서는 남들과 나를 비교하기 시작하는 거지 이제.
아, 그쵸. 음,
애들은 뭐 이제 대학교 졸업반이거나 졸업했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직장이 알아본다던가 이런 친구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십 대 후반 돼서는 남의 벌이와 비교하게 돼.
아,
오히려 삼십 대 때는 그래 저 친구는 열심히 사는구나, 돈 많이 버네, 부럽네 정도고 내 자신을 조금 열심히 하자 채찍질하는 그게 되는데 이십 대 때는 그냥 부러워만 해.
음,
비교만 하고 자꾸 허황된 꿈 많이 꾸고 그런 거 많죠.
그쵸. 아, 아파야 청춘이다.
음, 음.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런 말들을 되게 좋아해요. 이십 대 때. 마치 내가 뭔가 뭐 가만히 있어도 뭔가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음, 그렇지. 그러니까 남들은 모르지만 내 안에 뭔가 있을 거야. 이런, 이런 생각 좀 하고.
음,
그래서 막 이십 대 때는 안 그러신 분들도 많겠지만 정말 이별을 하나 하더라도 노래 가사말 다 막 하나하나 와닿게 되고.
음, 그쵸. 이제 삼십 대 때는 뭐 이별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물론 슬프지만, 예,
음, 음. 쉽지도 않아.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쉽지 않고
맞아요. 이건 극공감하는데 누군가를 만나고 또 알아가고 좋은 관계를 가지고 유대감 형성하고 이런 과정 자체가 또 할, 맞아요.
에너지가 많이 부족하지.
또 할 에너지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그런 거 자체 시도를 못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이십 대 때 정기적으로 이제 밤에 축구하러 많이, 많이 다녔어요. 근데 삼십 대 되니까 오 분을 못 뛰겠더라고. 구역질이 나가지고. 아, 오 분도.
계단도 옆으로 내려가시는 분인데 <laughs> 축구를 어떻게, 축구도 옆으로 차야 돼요.
어. 그러니까. 뭐 하는 소리 하는 거야. 국민체조 운동.
아, 했죠, 했죠.
그게 운동이 될까? 이렇게 생각했던 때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 하면, 어, 오, 아, 이게 전신 운동이구나. <laughs> 지금 해보면 숨차더라고.
그리고 옛날엔 그거 있어요. 계단 오르는 게 안 무서웠거든요.
아, 그렇지.
근데 요즘엔 계단 올라가는 게 만약에 엘리베이터가 없다?
어.
그러면 하, 깊은 한숨을 내쉬면서 짜증이 이제 슬슬 올라오는데
그렇죠, 그렇죠. 삼 층 이상인데 엘리베이터 없다?
아, 안 돼요.
짜증 확 나지. 하여튼 그러면서 삼십 대 고민을 좀 얘기하자면 아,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체력이 없어지고 이러니까 운동을 몸을 가꾼다 이런 것보다도 살기 위해 어, 나 이러다 죽는다.
그쵸. 건강을 위해 진짜로 생존을 <laughs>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 대 중반이 지고 있잖아요.
그쵸.
요즘 친구들은 정말, 아, 이거 정말 얘기해도 되나?
왜요? 뭔데요?
요즘 친구들은 나 때랑 달라서 좀 열심히 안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
네. 아, 약간 꼰대가 되는 꼰대 마인드를 가지게 되는 어느 순간 이건 극 공감합니다.
어, 그렇지.
저도 제가 이십 대 때 되게 싫어했던 사람이 제가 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환경적인 요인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저는 지금 운영하는 당구장도 있고, 뭐 요거도 운영하는 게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직원들이나 아르바이트생들을 조금 쓰게 되는데 어린 친구가 일을 못하면 그럴 생각이 어, 괜히
네네. 네네. 괜히 괜히 프레임이랑 이런 게 더 씌워지는 것 같아요.
사실 요즘 어린 친구들이 훨씬 더 저희보다 일을 잘할 거예요.
그쵸. 그리고 되게 힘들게 컸어요. 그 친구들도. 코로나도 겪고 뭐 이것저것 많이 겪은 친구들인데 괜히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나이를 먹고 나니까.
그렇지. 아무래도 그 친구들이 저희보다는 컴퓨터를 훨씬 더 빨리 접하고 여러 가지 면으로 훨씬 더 우리보다 잘할 텐데 괜히
음.
이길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약간 그렇게 계속 제가 변해가는 것 같아요.
그게 점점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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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치? 자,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는데 지금 보시면 열한 시 십 분이네요.
네.
십이월 이십삼일 열한 시 십 분. 곧 있으면 새해인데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한 말씀 드리자면, 네,
한 말씀이요. 만약에 이제 어, 본인이 삼십 대가 되는 분들에게, 제가 왜냐면 딱 그 언저리잖아요.
그쵸.
이제 삼십 대가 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은 게 변할 거예요. 신체적이든 뭐 정신적으로든 성숙해지실 거고 달라지는데,
이게 근데 서서히 바뀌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확 바뀌어요.
이게 에이징 커브라고 하잖아요.
음, 음.
딱 그 이십 대 삼십 대 커브가 딱 오는데 이걸 예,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그리고 꼭 저처럼 이렇게 살 디룩디룩 찌지 마시고 꼭 운동하세요. 건강이랑 이십 대 때랑은 다르게 되게 밀접해요. 운동을 하고 안 하고가.
그렇죠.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더 자기 관리에 충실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새해 복 저보다 많이 받으세요.
어, 시청해 주시는 분들 다들 돈 많이 버시고 부자 되시고 하신 일 다 잘 되시고 운동을 안 해도 갑자기 살이 쭉쭉 빠지시고 몸짱 되시고.
다이어트 비결은 뽀롱맨에게 <laughs> 문의를 주시면 <laughs>
제가 어떻게 한번 얘기는 해보겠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일들이 많았잖아요. 근래에도 조금 안 좋은 소식도 있고 했지만 우선은 우리 자신 먼저 건강 챙기시고 우리 가족 잘 챙기시고 앞으로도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벅.
감사합니다.